송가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가인 가수님의 행사 소식이 공지되었습니다. 행사의 공지 내용은 행사 5월 12일 금요일 오후 6시 30분 전남체육대회 개회식 축하 공연 이런 공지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스텝입니다. 5월 12일 가인님 행사 안내 드립니다. 행사명 제62회 전라남도 체육대회 개회식 축하 공연, 행사 일시 5월 12일 금요일 오후 6시 30분, 행사 장소 완도군 공설운동장, 전라남도 완도군 완도 개포로 111. 지역 축제나 행사는 관광지 홍보 및 관광객을 유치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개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인님께서 무대에 자주 오르실 수 있도록 어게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제62회 전라남도 체육대회는 2023년 5월 12일 금요일부터 5월 15일 월요일까지 4일간 완도군 공설운동장 외 보조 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주최는 전라남도 체육회이고 주관은 제62회 전라남도 체육대회 조직위원회입니다. 후원은 전라남도 교육청 완도군이 후원을 합니다. 송가인 팬 여러분께서는 전라남도 체육대회 송가인이 식후 행사로 송가인 가수님께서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18시 20분부터 20시 10분간 110분간입니다. 인트로 영상 김태연, 노라조, 다비치, 장민호, 송가인 가수님이 식후 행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그 고향인 전라남도의 그 진도의 그 인근 시군인 완도에서 전라남도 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송가인 가수 팬 및 어게인, 그리고 또 전라남도 그 도민, 또 전라남도 밖에서 이렇게 사신 분들은 이 소식을 함께 들으시고 또 전라남도 체육대회, 또 그 완도 관광, 그리고 그러한 또 송가인 가수님 노래를 들으기 위해서 이렇게 그 5월 12일 금요일 날부터 5월 15일 월요일까지 4일간이니까 그 금, 토, 일에서 이제 주말에 이루어지니까 전라남도 혹은 완도, 진도, 해남 이쪽에 사시는 어떤 그 서울 뭐 여러 지역에 서울 등 부산 등 여러 지역에 거주하시는 송가인 팬분들, 그리고 전라남도에 고향이 두신 분들께서는 송가인 가수님의 제62회 전라남도 체육대회의 식후 행사 공연에 참여하니 많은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또 송가인 가수님도 보시고 완도에 관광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또 고향도 가시고 하면서 이 기회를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가인 팬 여러분.